안녕하십니까. 저는 현재 능인고 재학 중인 조진혁이라고 합니다. 일단 좋은 결과 얻게 되어서 기쁘고 지난 1년간 노력해온 것이 보상을 받을 수 있었다는 생각에 속이 후련하다고 생각합니다. 저는 환경 변화가 크게 신경이 쓰이지 않았습니다. 환경이 어떻든 제가 공부하고자 하는 내용에 집중하려다 하다 보니 집중력을 계속 유지할 수 있었고, 또한 매일 국어, 수학, 과탐 순으로 공부를 하려고 노력했습니다. 수험 생활 중에 가장 어려웠던 점은 제가 재학생이다 보니 친구들이 수시 준비로 바쁠 때 또 풀어질 때 집중력을 유지하기가 어려웠고, 또 슬럼프가 제가 신모 이후에 슬럼프가 왔었는데 그때 제가 예전에 잘 풀었던 모의고사들을 복습하고 제 상태를 주기적으로 계속 점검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극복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잠을 충분히 자더라도 하루도 빠짐없이 공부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아서 그게 저의 성적을 얻게 되는데 필요했던 가장 중요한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. 또한 시험에 대한 부담감을 없애려고 굉장히 많은 실전 모의고사를 푼 것이 또한 도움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저는 많은 실전 모의고사를 치고 학력평가나 6월, 9월 모의고사 등에서 다양한 상황에 대비하려고 노력했고 최악의 조건에서도 대비했기 때문에 수능을 제가 준비한 선에서 큰 문제 없이 마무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친구들이 주변에서 계속 좋다고 하고 사이트에 들어가 봤는데 실제로 OT를 보니 좋으신 선생님들이 많아서 그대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실전에서 응용할 수 있는 많은 풀이들을 보여주시는 훌륭한 강사진이 대성마이맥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. 국수영서가 모든 영역에 전국 1타급의 강사님들이 포진해 있어서 수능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가장 효율적인 선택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저는 인강을 들을 때에도 실제 선생님의 수업을 듣는 것처럼 하여 집중력을 최대한 잃지 않으려고 노력했고, 강의를 들을 때 복습이 필요한 부분이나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면 북마크 기능을 활용하여 계속해서 며칠 주기로 복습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. 일단 가장 도움 많이 주셨던 부모님, 인강 선생님들, 그리고 학교 선생님들에게 감사드리고, 또 저랑 같이 공부를 했던 스터디 카페 친구들, 그리고 학교 학원 친구들에게 정말 고맙다는 말 전하고 싶고, 또 다 잘 되면 좋겠다는 말도 전하고 싶습니다. 제가 공부하는 데 있어서 제 의지를 존중해 주신 거 정말 감사하고, 공부하는 데 있어서 부족한 점이 없도록 다 지원해 주신 거 정말 감사드립니다. 저는 현재 의예과에 지원할 계획이고, 훗날 의사가 되어서 어려우신 분들의 치료를 위해 노력하고 부족한 사람이 없는 그런 사회를 만들고 싶습니다.
저는 우선 공부하는 데 있어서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재충전 이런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, 또 선택 과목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과탐은 제 생각에 표준 점수 가장 높은 걸로 선택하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.